2019년 12월 21일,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 Remnant Voice와 함께 서밋 타임을 누리고 있습니다. 한 교사가 주일학교 때 아이들 앞에서 질문을 했어요. 예배와 기도가 되어지는 사람? 아무도 손을 들지 않았어요. 교사는 무척 민망했다고 해요. 그런데 사실은 아이들이 더 민망했을 거예요. 애초에 질문이 틀렸거든요. 손을 들면 교만한 거고 안 들면 믿음이 없는 거예요. 아이들은 제3의 답인 주변을 살핀다를 택했을 거예요. Remnant들을 하나님이 돕는다고 말만 들었지 사실 우리는 되게 막연하게 생각할 거예요. 겉으로는 드러난 차이가 없거든요. 눈에 보이는 현상의 변화에 치중하다 보면 우리들은 이야기할 거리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저한테도 Remnant라는 게 마음에 담길 때까지는 적지 않은 시간이 걸렸거든요. 사실 Remnant라는 게 마음에 온 계기는 한 Remnant의 집에 가서 하룻밤 잘 일이 생겼을 때였어요. 부모님은 아들이 게임을 많이 해서 걱정이 있었는데 저는 그냥 그 친구 방에 들어가서 밤새 게임을 같이 했어요. 복음 가진 목사님도 계시고 복음 가진 부모님도 계시지만 복음 가진 친구는 없겠구나 싶었거든요. 목회자와 중직자가 하고 싶지만 할 수 없는 일들만 골라서 하면 Remnant로서 축복을 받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바론 잡고 quadra kill, pentakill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무 바빠서 복음 얘기는 1도 안 나왔죠. 그런데 하나님이 여러 가지를 이루셨어요. 제가 멀리 있더라도 자연스럽게 생각이 나는 기도의 대상이 하나 생겼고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게 됐거든요. 혹시 우리는 237과 Remnant라는 주제에 대해서 너무 막연하게 접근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영혼을 살리는 교회에서 영혼 없는 구호가 울려 퍼질 때처럼 마음이 답답할 때가 없거든요. 하나님이 제게 주신 영적 문제 중 하나는 마음에 담기지 않으면 아예 시작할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동시에 주신 힘 중 하나는 마음이 담긴 순간에는 그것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어떻게든 본다는 거죠. 저의 Remnant 운동은 이 썸탐이고 저의 237은 지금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이에요. 여러분은 제 마음에 담겼다는 뜻이죠. 여러분은 오늘 어떤 237과 어떤 후대를 만나고 있나요? Remnant Voice와 함께 나눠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이 여러분에게 최고의 서밋 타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 Remnant Voice와 함께하고 있습니다.